빛나는 우리 여러분들의 눈동자만 봐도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.
아니, 근데 행복한 게 아니라 추워 보이는데?
제가요.
지금 날씨는 춥지만 그래도 음악이 있어서 따뜻하시죠? 네, 감사합니다.
솔직히 그동안 날씨 너무 좋았잖아요.
정말 봄이 왔잖아.
근데 왜 하필 오늘 이렇게 추운 거야? 아, 솔직히 저 오늘 우리 영덕대게축제 온다고 예쁜 대게 색깔로 다 내가 이렇게 예쁘게
와! 대게 옷이구나 이게. 그래서 여기 다리가 이렇게 많은 거구나 뒤에. 아, 지원이 씨가 영덕 대게 때문에 옷을 신경 썼대요.
제가 이렇게 신경 써서 왔는데 그런데 왜 이렇게 추운 건지.
아, 근데 춥긴 춥지만 이 바다 바람이 기분 나쁘지 않은 상쾌한 바람이에요.
네.
처럼 하고 온다고 왔는데 사실 저도 엄청 추워요. 올라오기 전에 핫팩을 속옷에다 넣고 올라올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거는 모양이 안 예쁘다 그래서 그냥 위에서 그냥 깔끔하게 하고 올라왔는데 그래도 보기는 이쁘지 않아요? 네, 추운데 저도 굉장히 더 많이 떨려요. 네, 박수와 함께 두 번째 곡 멋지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추워 보여요? 그런데 아, 추운데 찬물 먹었다고. 여기는 아무리 따뜻한 걸 놔둬도 차가워져요. 오늘 왜냐면 옷을 이렇게 입을 수밖에 없는 게 이 방송이 나갈 때가 되면 따뜻한 봄날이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제가 막 춥다고 이것저것 껴입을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막 박수 쳐주시고 소리 쳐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그대로 방송에 나가요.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모습은 <laughs> 또 흰색 파카까지 입으셔가지고 저는 눈사람들이 다 와 계신 줄 알았습니다. 그래도 오늘 열기이 이렇게 함께하니까 또 그렇게 추운 거는 또 모르시겠죠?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이제 계속
여러분들 좀 추우시죠? 제가 그 다음 곡은 신나고 열정적인 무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
다 같이 많이 추우시죠? 다 같이 큰 박수 같이 함께 해주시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아, 오늘 그 걱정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. 추워가지고. 그리고 내려오는데 눈이 내리는 거예요. 그래서 걱정을 너무 많이 했는데 여러분 괜찮으세요? 안 추우세요? 제가 추워요.
네, 오늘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, 우리 지금이 이제 가장 마지막 추위인 것 같아요. 우리 올 한 해 따뜻하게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아이고 추우시죠? 막 부들부들 떨고 계시는데, 네. 그래요, 빨리 끝낼게요. 네. 네, 또 이게 추운 날 일찌감치 버스 타고 기차 타고 아유, 날이 너무 추운 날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관광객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뭐 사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리고 너무너무 예쁘게 옷을 입고 오신 우리 민호특공대 여러분들, 네, 오늘 날씨 추우니까 어디로 새지 말고 집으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발 끝나면 집에 좀 들어가세요. 네. 네, 그리고 여러분들은